안녕하세요, 하늘입니다. 제가 오늘은 소소한 이벤트를 준비해보았는데요. 그러면 안에 구성들 빼고 구성 보여드릴게요. 이벤트 양식인데요. 구독과 좋아요, 나이, 구치연할 건지, 이벤트 당첨되고 싶은 이유를 댓글에다 써주시면 제가 투표 앱을 통해 한 분을 뽑아서 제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편비도 제가 감당하도록 할게요. 보면은 연탄이님 출처, 연탄이 언니 출처 포카가 5장 들어가고요. 그냥 넘길게요. 연탄이 언니 출처 포카가 5장씩 들어갑니다. 한 세트가 5장으로 됐어요. 이거는 출처가 가물가물해서 출처 기억 안 나는데 기억나시는 분, 아시는 분들은 댓글에 써주세요. 출처 기억 안 나는 포카 5장, 그리고 눈꽃하늘님 출처로 알고 있습니다. 찐슈님 출처로 알고 있고요. 눈꽃하늘님 출처로 알고 있습니다. 눈꽃하늘님 출처로 알고 있고요. 눈꽃하늘님 출처로 알고 있습니다. 눈꽃하늘님 출처로 알고 있는 포카고요. 눈꽃하늘님 출처로 알고 있는 포카입니다. 이렇게 5장씩 들어갑니다. 그리고 이불님 출처 우편 스티커가 2장 들어갑니다. 그리고 눈꽃하늘님 출처 4컷이 2장 들어갑니다. 윤기님 그리고 막내 라인 2명 구오즈가 들어갑니다. 보면 이거는 찐슈님 출처 사각 슬로건이 이렇게 들어갑니다. 이렇게가 우편비도 제가 부담하는 진짜 진정한 이벤트고요. 근데 여기에다가 좀 우편비 부담까지는 조금 너무 부담스럽다 하시는 분들은 그냥 우편비 하셔도 되는데, 저는 그냥 진정한 이벤트로 우편비 없이 우편비 제가 부담해서 이벤트를 합니다. 그러면은 저는 이만 여기까지 영상을 찍고 가보도록 할게요. 안녕히 계세요.